서기 삼천이십오 년 나는 지금 우주정거장에서 하루를 보냅니다. 태양계 여행자 다이어리 에피소드 이십오. 우주정거장 창밖, 토성이 보인다. 서기 삼천이십오 년. 나는 지금 태양계의 중간 십사 섹터 정거장에 머무르고 있다. 지구에서 출발한 지 구 일째. 목적지는 해왕성 바깥 인류 최초의 의식전송형 여행선 탑승전이다. 중력 캡슐에서 깨어나다. 잠은 중력 안정 캡슐에서 잔다. 부드러운 진동이 마치 파도처럼 날 깨운다. 창을 열면 토성의 고리가 고요하게 흐르고 있다. 이것이 내가 어릴 때 꿈꾸던 우주다. 인공 중력 카페에서 커피. 이곳에도 커피는 있다. 하지만 지구의 맛은 아니다. 커피는 기억의 맛이라는 걸 여기 와서 처음 깨달았다. 옆 테이블엔 화성에서 온 부부가 있었다. 그들은 조용히 서로를 바라보며 아무 말 없이 시간을 보냈다. 그게 더 좋았다. 개인 우주포드로 정거장 순환. 나는 조용히 개인 포드를 타고 정거장 외곽을 한 바퀴 돈다. 삼백육십 도 시야, 뒤로는 푸른 지구, 옆으로는 달, 앞에는 고요한 명왕성이 가라앉아 있다. 이곳에선 시간도 숨을 죽인다. 감정 기록실에 앉아. 이 정거장엔 감정 기록실이 있다. 뇌파를 통해 마음의 상태를 스캔하고 글이 아닌 느낌으로 저장한다. 나는 오늘의 감정을 기다림으로 태깅했다. 아직 도착도 하지 않았지만 이미 많은 것들이 내게서 떠나고 있었다. 출발을 기다리며 여행선 탑승은 내일. 나는 지금 지구로 돌아가는 사람들과 우주로 나아가는 사람들 사이에 있다. 여기선 모두가 중간자다. 아직 떠나지 않았고 아직 도착하지도 않았다. 그게 어쩌면 인간이라는 존재일지도 모른다. 나는 이제 자러 간다. 내일은 지금껏 가본 적 없는 행성 너머의 세계를 향해 떠날 것이다. 서기 삼천이십오 년.